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신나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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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 everybody, everybody clap your hands. 손 펼쳐 다 같이 say one, two, three, go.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날.
당신과 만난 비내리 행복함으로. One, two, three, go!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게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Yeah.
Yo, 빽가 신나게.
One, two, three, go! 개와 네가 펜스 위 하늘 높이 날아가는 비둘기처럼 Don't die, don't die. Go, go, go! 지난 날 모두 행복한 날 모두 너 슬퍼하지 마, 괜찮을 거야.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날.
Yeah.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을 말아요.
Oh, yeah, yeah. 당신과 만난 비내리 행복함으로.
많은 분들 같이 할게요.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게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한 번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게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춰서.
예!
네, 아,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제법 쌀쌀해지기도 했지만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사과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네, 와,
네.
자리를 함께 해주셨고, 제가 얼핏 찾아보니까 그 사과 그 재배 백 년 역사가
네, 네, 와,
아, 오,
올해 이제 예 그렇더라고요.
영 년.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정말 쉽지 않아요.
네.
예.
정말 늘 늘 그 많은 분들이 사과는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알고 계시기
네.
아유,
때문에.
그럼요.
그럼요.
제가 사실 여기 와가지고 미리 와서 아, 사과를 먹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김종민 씨 일 박 이 일 여기서 찍었죠?
아, 예, 뭐, 너무 스포하면 안 되지만,
네. 네.
뭐 어떻게 이미 말이 나온 거예요?
예. <laughs> 네, 거기서 사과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어, 그래요?
제가 그래가지고 사과를 좀 심취하고 좀 선물 드리려고
그렇죠.
네.
예.
사자분들 까먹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뭐라고요?
<laughs> 까먹었다고요?
<laughs> 까먹었다고요?
까먹었어요. 근데 괜찮아요.
아, 지금 여기서는 파는 부스 없나요?
신지 씨 얼굴이, 네.
아, 없어요?
여러분, 근데 신지 씨 얼굴이 좀 사과 같지 않아요? 아, 대답 좀 해줘요, 좀. 네, 그쵸? 예.
아, 오늘따라 좀 사과같이 예산 사과.
네. <laughs> 사과처럼, 예, 예쁘지 않, 예. 예.
<laughs> 아, 제가 어, 예산이 이제 황토 사과인데 제가 얼굴이 누렇게 떠서 황토 사과인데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죠?
빨간, 빨간 사과, 빨간 사과.
아니죠, 아니죠?
네.
너무 잘 어울리는, 예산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신지입니다.
맞습니다.
예.
네.
아, 여러분들 이제 조금
네.
네.
쌀쌀하시니까 몸을 풀어가면서 공연을 보셔야 돼요.
맞습니다. 너무 춥다고 움츠려 계시면
그렇습니다. 네.
네.
더 힘듭니다, 몸이.
저희 공연은 그렇게 보시는 공연이기 때문에
네.
네.
어, 저희가 이제 빨리빨리 신나는 노래들을 준비를 했어요.
네. 좋습니다. 저희 다음 곡은 비몽이라는 곡인데요. 자, 예, 어, 저기, 네, 거기 저희가 함께 할 게 있어요.
춥습니다.
저희가 네. 무대에서 나나나나 맞아요.
어우, 좋았습니다.
쏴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율동이 있습니다. 총을 만드시고요.
다 같이 춤으로 쏴!
하늘을 향해서 쏴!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나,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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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습니다.
와우, 좋습니다.
어, 나 이런 조명 너무 좋아.
어, 조명도 이렇게,
어, 좋아요.
<laughs> 나 방금 반짝거리는 조명 이런 거 조명
아, 호흡이 잘 맞습니다.
네.
감독님 자주 좀 쏴주세요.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여러분 같이 불러볼게요.
아.
음악
주세요!
주세요.
자, 여러분들 즐겁게.
Oh, yeah! 준비됐나요?
Come on!
One more time. 자, 손 만들고 준비.
One, two, three, go!
One, two, three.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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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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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자, 한 번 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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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다 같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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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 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
아하. 아하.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 예전의 네가 아니야. 이유라도 대봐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려는지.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올 것을 누구보다 알죠.
신지.
나의 모습을 되돌아봐.
아, 예.
엉터리 내 가슴은
또 어떻게 해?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아, 예.
흐르는 버려진 그냥 두고 가.
눈물도 슬픔도 하하하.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아, 예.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내 맘 알잖아.
남겨진 연매가 무상한 나의 말투 나를 피하려고 애써가지고 내게 따지고 아주 뭔가 단순한 필요해.
One, two.
다시 돌아와 떨어지마 마지막 한 번만 나를 쳐다봐 내 꿈을 꿔.
One, two, three, go!
더 크게. 자, 신나게. 자, 큰 소리로.
야, 좋아요. 이건 꿈일 거야. 분명 아닐 거야. 아무리 위로해봐도
호호호호호.
너의 뒷모습에 난 다시
신지 one more time.
익숙한 말은 진심이야.
아, 예.
누굴 향해 냉정하게
떠나는 거야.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아, 예.
흐르는 버려진 슬픔도 그냥 두고 가.
눈물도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아, 예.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내 맘 알잖아.
남겨진 자, 마지막이에요.
One, two, three, go!
나나나나. 신나게.
나나나나.
한 번 더.
좋아요.
나나나나. 자, 다 같이. 나나나나. 아싸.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여기 지금 뭐 공연을 보려고 객석에 앉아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행사 진행을 도와주시고 계신 분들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공연을 함께 즐겨주고 계셔서 아, 너무나 너무나 행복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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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그 이제 저희가 마지막 곡을 불러드려야 돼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거 아니에요?
아쉽습니까?
아시겠어요?
아니 이제 여러분들이 빨리 갔으면 하는 그런 거여가지고
그, 그쵸.
추우실까봐, 추우실까봐 아니에요?
추우셔가지고.
추우셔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마지막 곡을 얼마나 잘 즐겨주시냐에 따라서 저희가
아,
그렇죠?
한 곡 더 할 수도 있고 그냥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아, 네, 저쪽은 잘
<laughs>
아, 예.
노실 것 같아요.
저쪽은
네네네.
그냥 뭐, 알아서
저쪽은 아까,
아, 네네네.
뭐, 예, 맞습니다.
아까부터 잘 놀고 있어요.
네네.
이럴 때 노는 겁니다. 언제 노는 거예요?
아, 그럼요.
예,
네.
그럼요.
즐겁게 스트레스 푸셨습니까?
언제 놀아요?
예, 맞습니다. 이런 축제
그럼요.
남 눈치 보지 않고
때. 네.
네.
이런 공간에서 언제 놀아봅니까? 자, 그럼 이제 저희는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한 곡 부르고 인사드릴 건데 어, 인사드려야겠죠?
맞습니다. 네. 네.
예, 마지막 곡이니까 한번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고요.
네.
그치, 인사는 해.
네.
예, 인사해야죠.
<laughs>
아, 일단, 어, 우리 또, 어, 우리 예산, 어, 또 사과축제에서 이렇게 백 년 역사가 대단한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백 년이 아니라 이백 년, 어, 천 년까지, 천 년 역사를 갖는 그런, 어, 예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예.
아, 사실 오면서 날씨가 추워서 좀 많은 분들이 그냥 가셨으면 어떡하실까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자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예산 사과 저희도 많이 좀 먹을 거니까 좀, 좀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아니야, 아니야, 살 수 있게, 살 수 있게끔 좀 주시면 저희, 네, 좀 가서
사주세요, 사주세요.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좀 매니저들, 매니저들하고 좀 나눠 먹게.
제가 선물 드릴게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김종민 씨가 사왔어야지.
예, 죄송합니다.
아유, 사장님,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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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내려가시, 내려가, 아니, 잠깐.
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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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계단이, 아니, 여기 계단이 있거든요, 여러분.
아니, 얼른, 일로 오세요. 어, 올라오세요. 예, 아, 아, 이렇게 또, 괜히 말 실수해가지고 또, 또.
계단.
아유, 죄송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사진이라도 한, 한, 좀, 좀, 좀.
아,
<laughs>
아니, 사진 하나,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사진을 한 장 찍고 가셔야지.
아, 네.
여기는 사진이라도 한 장 찍고 가셔야 예, 예.
네.
자, 빨리
야,
기념사진.
누가 좀 찍어. 예, 예, 가운데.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 근데 이분은 어떻게, 뭐,
여기, 여기 해주시면, 예, 예. 예, 예, 예.
조합장님, 예, 아유.
회장님? 아, 아, 조합장님.
자, 조합장님. 자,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합장님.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조합장님, 그리고 저희 세 명이라서 예,
네, 아니,
아니,
두 개만 더 준비해 주시면.
저희, 네, 이거 갖고, 네, 저희 매니저들하고 저희 안무팀하고 스타일리스트하고 다 나눠 먹을게요.
저기, 조합장.
이거 하나 갖고요.
예, 한 스무 명 되거든요.
네, 이 한 박스를 다 나눠 먹겠습니다.
조합장님, <laughs> 조합장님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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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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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려고 받은 건 아니었는데, 아유, 참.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 이런 거 별로 그냥.
아, 이게 아, 저희는 정말로 그냥 무대에서 즐겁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건데 이렇게 조합장님 또 챙겨주셔서 너무
네. 네. 아, 너무
네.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네. 우리가 받았으니까
네.
어, 앵,
노래 한 곡 더 하고 하시죠.
아, 그래, 오케이.
그렇죠. 앵콜 노래를 <laughs>
아,
예.
무조건 더 하고 가, 앵콜 안 나와도 하고 가야 돼.
노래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야 지금.
네, 그럼요.
아, 좋은 생각이야.
네.
네.
빽가 씨가 노래를 하나 더 하고 싶어서 그랬구나.
네.
네.
네, 아, 맞습니다.
어, 큰 그림이었네요.
어, 맞습니다. 네.
자, 어쨌거나 여러분, 저희는 이거 이제 마지막 곡 아니에요.
네.
<laughs> 마지막 곡 아닌데 그래도 앵콜은 외쳐주실 거죠?
네.
네, 좋습니다. 저희 이제 순정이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네. 네.
여러분 순정 좋아하시죠? 굉장히 신나죠? 앉아 계실 거죠? 일어나실까요?
다 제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앞으로 나오지 마시고 제자리에서만.
네, 제자리에서 일어나주세요.
제자리에서 충분히 즐겨주실 수 있고 지금 그 멀리 계신 분들도 잘 보이시라고
네. 네.
네.
큰 화면에 저희 얼굴을 찍고 계신 이제 카메라 감독님들이 계신데 높은 곳에 올라가 계신단 말이에요.
네.
네.
아 조금만 그 카메라 감독님들 계신 곳에 계신 분들은 조금만 조심해서 제자리에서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공식적으로는 마지막 곡 순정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자, 이 곡은 그냥 제자리에서 뛰시면 됩니다.
Good time, baby. Yeah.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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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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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소리 질러.
Let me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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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ne, two, three, go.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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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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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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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Say one, a two, a one, two, three, go. Oh, hey, oh, hey, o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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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hey, oh, oh,
아, 예.
yeah.
나를 포기했어, 너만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나 바보 같은 내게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Hey, yeah, hey, yeah. 어떡하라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너 없이 살 수가 없어. 제발 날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One, two, three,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예전에 관심 정말 완전 샤켜버리 이해 못해 내 우리 진정 나를 사랑했니 heartbreak 너무 브레이크 되고 너무 막기 나 뱉지 왜 시작한
여러분 제자리에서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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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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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자, 예산 여러분 즐거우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사랑은 기대야 너를 원망 않겠어.
호호호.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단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One, two, three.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 버린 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외쳐주세요.
자, 외쳐주세요.
외쳐주세요. 더 크게 외쳐주세요.
못 가지.
아, 못 가요.
그냥 못 가지.
너무 잘 노셔갖고.
자, 앵콜을 외치시고 앉으시면 안 되고.
맞습니다.
저희가 원래 예정에 없던 노래예요.
맞아요. 그리고 사과를 세, 세 박스를 주셨잖아요.
네.
세 곡 불러?
세 곡, 세 곡을
앵콜 세 곡. 괜찮으세요? 오케이. 세 곡.
오늘 다 집에 못 가.
오케이. 좋습니다.
저희 아, 오늘 그 선배 가수님들도 많이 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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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셨고 네, 저희가 이제 후배 가수인 그 입장에서 무대에도 섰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어떤 노래를 불러드리면 흥이 날까 고민을 잠깐 하고 아, 이 노래를 불러드리면 그래도 양도 많고 많이 아는 노래일 것 같아서
네. 네. 네.
예.
당돌한 여자 남행열차 아파트.
세 곡을 그냥 외쳐서 다 아는 노래로.
자, 신나게.
여러분 이 노래는 같이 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으쌰, 으쌰.
자, 그러면 저희 앵콜 신나게 여러분과 불러드리고 저희는 정말로 인사드릴게요. 조합장님, 저희 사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끝까지 자리 지켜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가자! 가자!
야!
예, 신나게.
박수!
하이, 하이, 호, 호, 호.
아, 좋아!
호, 호, 호.
어, 가자! 당돌하게.
One, two, three, four.
일부러 하는 거 맞죠?
맞죠?
나에게는 차가운 거 맞죠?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 그의 매력이요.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대 시선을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일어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날 봐요. 우리 맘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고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여자 되고 싶었어요. 자, 다음 곡 남행열차 박수! 그대를 보면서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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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그대 깜빡깜빡이는 그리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누구를?
당신을 사랑했어요.
자, 한번 더 할게요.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자, 마지막 한 곡 뭐죠? 아파트 갑니다.
아파트.
자, 오른쪽부터 할게요.
어디 어디 가실까요? 으쌰 으쌰 갑니다.
별빛 흐르는 다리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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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바람 부는 갈대
한 번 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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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나를 나를 자, 이쪽이요.
자, 저쪽이요.
자, 이쪽이죠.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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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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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내게 내게 야, 좋다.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아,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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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당신도 찾아왔지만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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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없는 없는
한 번 더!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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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구, 아, 네, 어우, 이렇게, 어유, 야, 어유, 감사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자꾸 주세요? 빽가 씨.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가면서 꼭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야.
아, 아무 팀은 다 내려가고.
네, 다 내려가가지고요. 네.
저희 잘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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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